자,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시장에서 에이아이 관련주와 엔비디아 관련주로 묶여있는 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연초만 하더라도 오천 원대, 오천 원대 중반의 주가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 급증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면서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며 이 최고가인 사만 삼천삼백 원까지 주가가 빠르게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후 칠월 이십육일 양 시장의 큰 하락으로 인해 주가가 좀 밀리면서 사만 원, 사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팔월 이일 장대 음봉을 만들며 이 이십일선까지 좀 밀렸었습니다. 이후 이십일선 이탈까지 좀 나오면서 삼만 원의 지지를 좀 형성했는데요. 지지를 하던 주가는 팔월 십칠일과 십팔일에 장대 양봉을 만들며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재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삼만 오천 원 이상까지 상승을 보이며 다시 한번 좀 좋은 모습을 보이던 주가는 사만 원을 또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장대 음봉을 만들며 고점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조정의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이후 다시 이십일선 이탈이 나오면서 육십일선까지 무너진 뒤 삼만 원의 지지 구간 또한 무너지며 현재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부근에 저점을 잡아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이번 아이알 당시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구글에서의 주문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밝힌 바가 있죠. 그러다 보니 국내 시장에서 엔비디아 관련주로 묶이면서 관심을 받고 있어요. 증권가에서도 일제히 추천 종목에 이 이수페타시스의 이름을 올렸었는데 뭐 유안타증권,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뭐 케이비증권, 아이비케이투자증권, 에스케이증권까지 우호적인 의견을 냈었습니다. 이들 증권사는 이수페타시스가 하반기에도 에이아이 반도체 성장에 따라 수혜가 예상된다고 좀 전망하고 있어요. 미중 분쟁 반사 수혜 영향으로 글로벌 메인보드 수요가 증가해 점유율이 예상된다며 이 서버와 스위치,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도 좀 빠르게 늘고 있어 실적도 점차 개선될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주가에서 추가적인 레벨업이 될까라는 좀 의견이 좀 지배적인 상황이죠. 하지만 이 금일 이렇게 갭하락이 나오면서 주가는 현재 마이너스 구 퍼센트 이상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이전에 대중국 수출 통제 조치 때 규정한 것보다 하향이 낮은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에 대해서도 중국으로의 수출을 금지한다는 이 소식이 좀 나오다 보니까 금일 이렇게 갭하락이 나오면서 큰 폭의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중국의 제재 우회를 막기 위해 중국은 물론 미국의 무기 수출이 금지된 스물한 개국 대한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 수출도 통제되어 이로 인해 금일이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만 오천 원의 지지는 이탈이 나오지 않은 만큼 추세는 아직까지 큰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이수페타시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올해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이수페타시스의 에이아이 가속기는 현재 구글 쪽에서, 이 구글 쪽에서 수요가 굉장히 강해요. 이 구글은 현재 원래 가격과 비교해서 이 프리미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주면서 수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엔비디아 역시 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신규 고객사로 좀 영입을 하면서 이 지피유에, 이 지피유에 들어가는 이십 층 가량의 엠엘비 기판을 월 오십억 규모로 납품하고 있어요. 서버 등에 필요한 고다층 엠엘비 기판 수요가 좀 견고하고 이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반사이익을 이 이수페타시스가 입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피씨비 업황이 좀 꺾인 지난 사 분기에도 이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두 배나 뛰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이수페타시스의 실적 컨센서스는 매출 천칠백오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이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매출은 사십이 퍼센트나 많고요. 영업이익은 두 배가 뛰었어요. 두 배가. 지난해 사 분기에는 세계적 소비 수요 둔화로 이 피씨비 전체 업황이 꺾였죠. 하지만 이 지난해 삼 분기 누적 실적은 매출이 사천칠백칠십이억 원, 영업이익이 팔백육십삼억 원이에요. 전년 동기보다 매출은 삼십팔 퍼센트나 뛰었고 영업이익은 오백육십억이나 늘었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말 기존 수주 잔고는 천칠백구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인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말 수주 잔고 팔백삼십팔억 원에 두 배 이상을, 이 두 배 이상을 기록했어요. 또한 이 이수페타시스는 지난해 이 사월에 이 오백사십삼억 원, 시월에는 사백십억 원, 모두 이 구백오십삼억 원을 엠엘비 부분에 투자한다고 밝혔는데, 이 구백오십삼억 원의 투자는 기존 고객사 대응이 일 차 목적이었고요. 이 구글 등 새로운 고객사 유치를 염두에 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사월 발표한 투자는 이십사 년 이월까지, 지난해 시월 발표한 투자는 십이월까지 집행이 돼요. 이 엠엘비는 이 십이 층에서 십팔 층, 이 중다층, 그 십팔 층 이상이 고다층, 이십사 층 이상이 초고다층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 엠엘비는 층을 높게 쌓으면서 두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기술력이 중요합니다. 이 십팔 층 이상, 이 십팔 층 이상 고다층 엠엘비 시장에서 이수페타시스는 미국 티티엠에 이은 이 위예요. 이 위. 점유율은 티티엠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이수페타시스가 한 십 퍼센트 중반 정도 됩니다. 세계에서 굉장히 경쟁력 있는 기업이죠. 에이아이 가속기 자체가 수익성이 좀 월등히 뛰어난 제품은 아니에요. 이수페타시스의 수익성이 가장 좋은 제품은 이 라우터랑 이 스위치향으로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가속기는 지금 하이 싱글 수준의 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어요. 에이아이 가속기 수주 호조로 인해서 동사의 생산 능력은 현재 capa가 full capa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십삼 년 일 분기 월평균 수주 금액은 이 오백오십억 원을 좀 기록했는데요. 이십이 년 사백팔십억 원 대비 굉장히 좋은 수주 추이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하반기는 네트워크 장비향 수주가 좀 증가할 것으로도 추정되고 있고요. 에이아이 가속기와 더불어 이 full capa가, 이 full capa가 계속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 이수페타시스는 이번에 반도체 업황이 좀 크게 하락하면서 다른 업체들의 실적이 크게 하-, 감소한 것과는 다른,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번에 이수페타시스는 상장한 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면서 좀 수혜를 받은 부분도 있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삼십일 일 인적 분할 이후에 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다가 오 일 이후에 육 거래일 연속 상승을 보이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며 거래가 정지됐는데, 이때 이 이수페타시스로 수급이 다 몰렸어요. 그러면서 주가의 탄력을 더 이어간 거죠. 보시면 이수그룹에서 현재 이십일 점 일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의 수혜까지 받고 있는 거죠. 그만큼 에이아이 반도체 외에 이 이수그룹의 모멘텀까지, 이 모멘텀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수급을 한번 보면 최근 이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이 연기금까지 매수세가 좀 지속 유입되는 상황입니다. 외국인 또한 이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우위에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팔 점 구팔 퍼센트예요. 외국인은 유월 달에 십삼 퍼센트 이상까지 비중을 좀 늘렸었지만 이후 비중을 이 오 퍼센트대까지 다시 축소한 뒤에 다시 매수를 소폭 이어가며 현재는 이 구 퍼센트대 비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수페타시스는 이 견조한 수주에 기반한 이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어요. 이수페타시스 월 수주 약 오백억 원, 오백억 원이 유지가 되는 가운데 G사 중심, G사 중심의 이 티피유 제품 신규 수주가 확대하고 있고 중장기적 이 업황 회복과 전방 투자 재개를 고려하면 수주가, 이 수주가 지속, 지속해서 발생할 여지가 다분한 상황이죠. 또한 통신 인프라와 네트워크 고도화로 엠엘비, 엠엘비의 층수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 국내 법인의 고다층 비중이 점진적으로 확대가 되는 점과 이 미주 고객사들의 비중국 업체, 비중국 업체를 선호함에 따라 이수페타시스의 중국 법인의 우호적인 상황이 등이 이제 앞으로 이익 개선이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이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주가가 이 고점을 찍고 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 지표는 고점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매집을 하는 세력들은 현재 물량을 매도하지 않고 계속 모아가고 있다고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현재 이 삼십구 구간으로 저점을 가리키고 있는 만큼 이만 오천 원까지, 이만 오천 원의 이탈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좀 보여져요. 최근 에이아이 반도체 선두주자인 엔비디아가 고성능 에이아이 칩 생산을 현재의 최대 네 배까지, 네 배까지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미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이십삼 일 파이낸셜 타임스를 이용해 엔비디아가 내년에 최신 칩 에이치백, 에이치백의 생산 확대를 계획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어요. 에이치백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엔비디아의 고성능, 고성능 에이아이 칩으로 개당 사만 달러나 됩니다. 생산 목표는 오십만 대로 내년에 백오십만 대에서 이백만 대 생산을 목표하고 있고요. 최근 사우디가 에이치백을 최소 이 삼천 개나, 삼천 개나 구매하고 아랍에미레이트 역시 수천 개의 칩을 확보하는 등 오일머니까지 가세하면서 현재 엔비디아의 칩을 둘러싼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에요. 엔비디아 삼 분기 매출액은 약 백육십억 달러, 백육십억 달러로 추정되는데 이는 월가 예상치에 백이십육억 천만 달러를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웃도는 수준인 만큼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보유자분들은 금이 이렇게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좀 밀리다 보니까 그냥 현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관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라고 이 이수페타시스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수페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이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주주분들, 이 보유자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수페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